안녕하십니까, 요시입니다. 방금 영상 보셨죠? 이게 MK-82 폭탄입니다. 오늘의 사건 현장 사진입니다. 영상과 사진 보셨죠? 이게 이렇게 될까요? 여기에 진짜로 8발이 떨어졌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여기 형체가 없어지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왜 실제 포탄이라고 보도를 했을까요? 여기에는 이제 숨겨진 이유가 있습니다. 자, 일단 몇 가지를 짚고 넘어가서 정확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일단 의문점들이 있는데 좀 일단 CCTV 위치가 이상합니다. 이 창문 앞이고 지붕 위에요. 무안공항 때랑 똑같죠. 무안공항에도 지붕 위에서 누군가 미리 찍었어요. 이것도 어떻게 알고 미리 지붕 위에서 이렇게 찍었을까요? 그리고 만약에 CCTV였다 그럼 폭발 후에 위치가 바뀌지 않겠죠. 근데 폭발 후에 위치가 바뀌었습니다. 뭐 집이 무너지거나 집의 구조가 바뀌었다 그러면 CCTV 위치가 변하는 게 맞죠. 그리고 이거는 보시면은 사고 후 사진입니다. 이 집 멀쩡하죠. 멀쩡하죠. 집이 안 돌아갔어요. 근데 왜 위치가 바뀌었을까요? CCTV가 이상합니다. 이것도 자포를 잘못 입력해서 두 대가 8발을 던졌다고 합니다. 4발씩. 근데 이것도 좀 이상합니다. 3월 6일 공식 한미연합훈련이 아닙니다. 공식 한미연합훈련은 3월 10일에서 20일 자유의 방패 예정이 돼 있고요. 연합을 한 건 맞아요. 근데 실사격 훈련이었고 공식 연합훈련은 아니었어요. MK-82 진짜 폭발력, 처음에 보신 것처럼 진짜 폭발력은 자, 차이가 있어요. 검은 연기가 납니다. 그리고 땅이 깊게 파여요. 이게 지하 벙커 파괴용이나 뭐 다리 파괴용, 이런 콘크리트 구조물 파괴용으로 쓰거든요. 그러면 아스팔트가 다 파입니다. 아까 사진 보셨죠? 멀쩡합니다. 그 주변에 있는 건물들 벽도 멀쩡해요. 폭발 위치 바로 앞에 있는 가벽 같은 거만 무너졌어요. 그리고 그 집이 많이 망가졌는데 그 집도 샌드위치 판넬입니다. 엄청 연약한 샌드위치 판넬이고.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영상을 분석해 볼게요. 제가 영상을 프레임 하나하나 땄어요. 자, 이 엉성한 합성, 이건 뭡니까? 합성 억수 엉성하죠. 그리고 같은 이 각도로 이렇게 해서 포탄이 두 개가 동시에 저 위에 이렇게 떨어진다? 말이 안 됩니다. 우리가 하물며 동시에 누군가랑 하나 둘 셋 해서 공을 던져도 같은 시간에 똑같이 가질 않는데 날아가는 비행기에서 급빠른 포탄을 동시에 이렇게 같은 속도로 같은 위치에 이렇게 떨어뜨린다. 말이 안 됩니다. 앞뒤 깜빡깜빡 돌려보면 픽셀 깨지는 거 보이세요? 여기서 여기 픽셀이 깨집니다. 픽셀이. 이거 합성이에요. 합성. 그리고 포탄이 지금 흰색이 떨어지는데 애초에 흰 색깔 포탄이란 것 자체가 없답니다. 뭐 만들 수 있겠죠. 근데 일반적으로 쓰는 포탄 중에 흰 색깔은 없고, MK82는 자, 이거 보시듯이 녹색입니다. 녹색. 근데 흰색 포탄 어디다 갖다가 이걸 합성을 시켜놓지?
이상하네. 폭격이라는 게 땅이 파이고 막 지진이 나고 난리가 나요. 소리도 많이 나고. 근데 이거는 누가 봐도 폭격이 아니에요. 영상 한번 보시면, 영상 보면 이게 가스 폭발이랑 제일 유사해요. 그리고 만약에 폭탄이 떨어졌다, 성당 이 주변의 건물 이 CCTV 자체도 없어집니다. 이 포탄이 떨어져서 폭발하는 건 화염을 동반하거든요. 화염을 동반하면 주변이 다 타야 돼요. 처음에 영상 보셨죠? 폭발이 빵 터지는 게 아니라 팡 터지고 한참 동안 주변에 열기랑 화염이 계속 들끓어요. 포탄이 터지면 MK82가. 이게 말이 됩니까? 지금 이게 폭탄 한번 빵 터지고 끝이에요. 이건 누가 봐도 가스 폭발입니다. 전문가분들 댓글 달아주세요. 제가 전문가가 아니라서 신뢰가 안 갈 수도 있는데 전문가 말들 들으면은 신뢰가 갈 겁니다. 제일 중요한 게 연기가 회색이에요. 회색. LPG 가스가 공기보다 무거워서 일단 바닥에 깔립니다. 그리고 이 증거로 이제 프레임을 딴 거를 보면은, 자, 여기서 딱 진짜 한 프레임이 뭐냐면 0.03초 정도 됩니다. 0.03초, 30분의 1초예요. 보통 돌려보면은, 저는 이게 처음에 이 장면이 합성인 줄 알았는데 이 장면 자체는 합성은 아니고 포탄만 합성인 것 같아요. 자, 가스가 아래에 깔려 있으니까 터지는 장면에 오렌지색 아래 위가 분리된 밑에 부분에 불꽃이 일어나는 게 보이죠. 진짜 합성인 줄 알았어요. 그리고 프레임을 돌려보면은 여기 그 다음 프레임이에요. 여기 위에서 왼쪽에서 날아가서 아지랑이처럼 날아가서 폭발을 하죠. 근데 이게 엄청 짧은 시간이에요. 아지랑이처럼 이 날아가는 게. 이게 한 컷이 0.03초거든요. 이 사이에 이게 푹 날아가서 터진 거예요. 응축된 가스통이 날아가서 폭발을 하는 거나 이런 건 줄 알았어요. 그건 아니고 가스 폭발의 특징 중에 연쇄 폭발이라는 게 있대요. 그리고 가스 응축 현상이라고 있다고 하네요. 조금 어려워가지고 제가 최대한 이해를 하고 정리를 해드릴게요. 농도가 진한 가스는 폭발을 안 합니다. 이게 산소가 있어야 폭발해요. 우리가 초도 붙였다가 산소가 차단이 되면은 꺼지는 거랑 똑같아요. 가스도 산소가 있어야 폭발을 하는데 가스랑 산소랑 적절한 농도가 돼야지 얘가 폭발을 하면서 농도가 진한 가스들을 밖으로 밀어내면서 산소와 만나는 족족 폭발시키면서 이렇게 연쇄 폭발로 나가는 거예요. 이 지금 오른쪽 밑에 부분에서 여기서 점화가 됐잖아요. 열이 생길 거 아니에요. 열이 생기면 이 응축된 가스들이 어디 풍선 바람 빠지듯이 이렇게 대류 현상으로 인해서 얘가 쫙 이렇게 몰리면서 따뜻한 응축된 가스들이 올라간대요. 근데 이 응축된 가스들은 폭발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산소랑 만나질 않아서. 폭발하기에 너무 진한 가스인 거야. 여기 아지랑이처럼 올라가는 거 있죠. 풍선 바람 쫙 빠지는 것처럼 쫙 나간 거예요. 근데 응축된 가스가 올라가서 공기들이랑 만나면서 공기랑 풀리는 순간 산소가 접촉이 돼서 이 부분부터 폭발을 탁 한대요. 그래서 연쇄 폭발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물어보니까 저 가스 폭발 전문가 다 됐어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자, 정리를 하자면, 자, 이 표를 보면서 정리를 해볼게요. 모든 이번 폭발의 특징이 LPG 폭발을 가리키고 있어요.
포탄에 해당되는 특징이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도. MK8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일단 규모가 작고요. 그리고 벽이 무너지거나 콘크리트 건물이 부서진 게 없어요. 압력에 의해서 약한 벽돌 건물이나 가건물만 부서지고요. 벽 부서진 거 아니야 라고 말하는 게 전부 다 지금 벽돌이에요. 벽돌. 벽돌은 너무 힘이 없기 때문에 그냥 충격파에 쉽게 부서집니다. 콘크리트 벽이 무너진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지면이 아예 파이진 않았죠. 이게 말이 됩니까? 저 높이서 볼링공만 떨어뜨려도 바닥이 파일 것 같은데. 그리고 화염이 위로 크게 솟구치지 않았죠. 폭발할 때 그냥 위로 조금 올라오는 정도, 그냥 폭발하는 정도고, 검은 연기가 아닌 회색 연기, 검은색 연기가 나야 돼요. 포탄이 회색 연기가 나는 게 말이 안 됩니다. 그리고 소리가 뒤질 것 같이 커요. 만약에 저 옆에 있었으면 고막 나갈걸요? 그리고 주변에 있으면 충격파 때문에 사람이 뭐 어떻게 되겠어. 그리고 탄체 조각 발견됐다고 뉴스 떴어요. 포탄이 떨어지면 탄체 조각이 발견이 됩니다. 탄체 조각 발견 안 됐잖아요. 그리고 연쇄 폭발, 폭발이 한 번 터지고 두 번 빵 터졌기 때문에 소리가 두 번 들렸나? 뭐 어쨌나 모르겠지만 포탄도 두 발이라고 하고 하는데 8발이라 그랬잖아요. 8발이 터진 적도 없고 한 번 터진 게 저게 단데 지금? 자, 그래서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언론에서 보도하는 것 중에 맞는 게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이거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언론들이 다 같이 사기를 치고 있는 거예요. 오죽하면 내 같은 사람들이 조사를 해서 알려주겠냐고. 언론이 다 썩었어. 여러분들도 제가 지금 의문을 제기를 하면은 한번 찾아보세요. 본인 스스로 진실을 한번 탐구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전문가들 말 뭐 댓글로 봐서 다 신뢰를 할 수는 없지만 제가 얘기하니까 신뢰가 안 갈 수도 있으니까 전문가들이 좀 알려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결론은 얘네가 이 거짓말을 하고 얻는 게 뭐냐. 3월 10일에서 20일 공식 한미연합훈련 자유의 방패 훈련을 한다고 했죠. 그 자유의 방패 훈련을 못하게 하려고 하는 겁니다. 핵 항공모함이 부산에 있고 핵 잠수함도 있고 얘네들 압박을 주고 있으니까 미군에서 실제보다 훨씬 심각한 사건으로 여론을 몰아가지고요, 반미 정서를 확산시키고 그 다음에 군사훈련을 중단시킨 다음에 미군 철수까지 주장을 하게 되는 겁니다. 언론이 거짓말을 한다는 걸 우리는 알잖아요. 진실을 알려야 됩니다. 진실을. 자, 그리고 군의 철저한 진상조사를 요구해야 됩니다. 이제 국민신문고 써야죠. 우리 계엄 이후에 최고의 무기 국민신문고에 군의 철저한 진상조사를 요구한다고 우리 다 같이 신고를 넣어야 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지금 그것밖에 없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진실을 전하고 분명히 뭐 아니라고 댓글을 달겠죠. 그러면 반박을 해주십시오. 여러분들이 반박도 해주고 정보를 더 파서 저한테 또 알려주시고 주변에 많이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